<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2번이다. 보자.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2.3점. 부등식. 자, 먼저 뭘 봐야 되냐? 밑 3분의 1, 밑 3분의 1 같네. 로그 로그. 그 다음 요 2를 에? 요 위에 저기 진수 위로 올리자. 그러면 요 2가 샥 올라가서 제곱으로 되겠지. 그렇지. 이 로그 성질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겠다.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좌변에 있는 진수, 우변에 있는 진수는 3x 플러스 1이야. 이제 그 다음에 조심해야지. 요 부등호가 왼쪽이 크단데, 그지? 이게 왼쪽이 크다라고 하면 안 되지. 안 되지. 왜 그래? 밑이 1보다 안 크잖아. 밑이 1보다 그지 작지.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은 3분의 1. 그러면 방향이 반대로 오른쪽으로 가줘야지. 그지? 이게 로그가 감소함수잖아. 밑이 1보다 작으니까. 그러니까 진수가 대소, 진수 대소는 이제 방향이 바뀌어야지. 오른쪽이 크다로. 그럼 요걸 이제 풀어 가지고 이제 만족시키는 정수를 세면 되겠군. 자, 그러면 x 제곱 제곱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6x, 3x를 넘기면 마이너스 9x, 그 다음 플러스 9. 요 1을 이쪽으로 샥 넘기면 뭐 생기냐? 플러스 8. 이렇게 생기고 작거나 같다 0. 이렇게 부등식이 만들어지겠지. 그럼 이게 이제 인수분해가 되겠군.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8, 그리고 또 0보다. 자, 그러면 뭐냐? 따라서 1보다는 크거나 같고 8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게 돼 있지. 그러면 이제 정수를 세야 되니까 몇 개냐? 1 이상 8 이하니까 8개냐? 4번이 답이 되겠다. 뭐, 이렇게 풀어서 8이다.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아, 이걸 봐야겠구나. 여기 진수를 봐야겠군. 진수가 x-3이었단 말이야. 여기 진수는 3x 플러스 1이고. 그런데 이 로그에서, 그지? 진수는 양수여야 되잖아. 양수, 양수. 그지? 그지? 요걸 놓치면 안 되겠군. 자, 그러면 넘겨, 넘겨. 그러면 x는 크다?
3보다. 자, 얘는 넘겨. X는 크다. 뭐보다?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하고 교집합을 해야 되니까 x가 3보다 크다. 요게 추가가 되겠군. 3보다. 그러면 1부터 8 이상, 8 이하인데 8개라고 하면 안 되지. 3보다 커야 되니까 4, 5, 6, 7, 8. 아, 8개가 아니라 5개가 답이 되겠군. 아, 실수하기 딱 쉽겠는데 이거. <clears throat> 아, 그렇지. 진수 조건을 먼저 쓰고 시작했다면 뭐 실수할 일이 없겠지만 진수 조건을 빠뜨리고 셌다면 실수하기 딱 십상이겠다. 아, 오늘은 또 뭔 얘기를 더 해볼까? <clears throat> 자, 어떤 얘기를 해볼까? 이런 얘기를 해보자. 어떤 네모가 어떤 네모가 좋은 네모일까? 또 어떤 네모가 안 좋은 네모일까? 아이고. <clears throat> 자, 요 네모에 뭘 넣으면 말이 좀 될까? 음? 뭐 사람마다 네모 들어가면 들어갈지 다 다를 거야, 그지? 예를 들어 볼까? 어떤 네모, 어떤 네모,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 뭐 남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애인이 될 수도 있고 뭐 등등등. 또 어떤 책, 어떤 책이 좋은 책일까? 또는 어떤 책이 안 좋은 책일까? 뭐 책뿐만 아니라 어떤 영상, 어떤 영상이 좋은 영상일까? 또는 안 좋은 영상일까? 또 어떤 걸 넣을 수 있을까? 어떤 직업, 어떤 직업이 좋은 직업일까? 또는 뭐 기업도 될 수 있겠지. 아니면 뭐 국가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기업, 어떤 국가가 좋은 기업 국가일까? 또 뭘 넣을 수 있을까? 뭘 넣어볼까? 재밌지 않냐? 음? 뭘 넣으면 뭐 상상의 나래를 무한히 펼 수 있잖아. 어떤 습관, 어떤 습관이 좋은 습관일까? 또는 안 좋은 습관일까? 아니면 뭐 음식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음식이 좋은 음식일까? 뭐 엄청 많다, 그지? 뭐 어떤 애완 동물, 어떤 애완견, 뭐 채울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잖아. 나는 <clears throat> 요 말을 넣어보고 싶어. 어떤 스승이 좋은 스승일까? 또는 어떤 학생이 좋은 학생일까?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일까? 스승이란 말을 넣어보고 싶어. 지금 영상 보고 있는 너네들 생각은 어떠냐? 어떤 스승이 좋은 스승일까? 응? 사람에는 뭐 정치인도 들어갈 수 있겠지. <clears throat> 스승. 하나에서 10까지 <clears throat> 다 가르쳐 주는 스승이 좋은 스승일까? 아니면 학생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자극을 주는 스승이 좋은 스승일까? 예전에 김제동이라는 사람이 어떤 강연을 할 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 어떤 스승이 좋은 스승이냐 하면 실패가 가장 훌륭한 스승이라고. 실패한 경험. 성공한 경험은 있잖아. 그렇게 훌륭한 스승이 못 돼. 성공은. 근데 실패한 경험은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도록 하고 또 해결책을 찾도록 그렇게 해주거든. 실패한 경험들은. 참 마음에 와 닿더라고. 그 사람 얘기가. 나도 요걸 저기 8개라고 체크를 하고 영상을 마무리를 지었다면 찝찝했을 것 같아. 근데 요 5개, 그러니까 진수 조건을 추가해서 5개로 고른 그것도 어떻게 보면 실수, 실패한 경험이 몇 번 있었기 때문이겠지, 그지? 그지? 영상을 보는 다들, 너네 다들 똑똑할 테니까 나보다는 뭐 도움이 된다는 내용의 얘기들은 귀에 이제 귀담아 듣도록 하고, 좀 불필요하다 생각하는 것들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버렸으면 좋겠다. 오케이. 그래, 또 3번에서 보자.